솔향 강릉, 화창한 봄날에 소나무 향이 가득한 강원특별자치도 강릉시에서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사십이 회 대한볼링협회장배 전국 남녀 종별 볼링 선수권대회 대회 마지막 날 남녀 십팔 세 이하부 마스터즈 경기를 지금부터 중계방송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캐스터 김태범입니다. 오늘 이 중계방송은 강원도립대학교 볼링팀 감독 현명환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느덧 사십이 회째를 맞이한 대한볼링협회장배 전국 남녀 종별 볼링 선수권 대회입니다. 시청자 여러분께 또 볼링 팬 여러분께 이 대회를 소개해드리자면 좀 어떻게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이 본대회는 대한볼링협회에서 개최하고 주최하는 어, 국내 볼링대회 최대 규모의 권위 있는 볼링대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번 대회 간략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강원특별자치도 강릉시에서 올해는 열리고 있고요. 사월 오일 금요일까지 대회 마지막 날 일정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대한볼링협회 주최고요. 대한볼링협회와 강원특별자치도 볼링협회가 주관하는 대회입니다. 오늘 함께하실 경기가 바로 십팔 세 이하부 마스터즈 사 강 토너먼트 경기인데요. 먼저 여자 십팔 세 이하부 사 강 토너먼트 대진 보고 계십니다. 사 강전 첫 번째 경기로 문정여고 정윤희 선수 대 학남고 배보빈 선수의 경기가 준비되어 있고요. 이어서 예선 일 위 경기 덕정고 백예담 선수 대 삼산고 정믿음 선수의 또 사 강전 두 번째 경기, 그리고 사 강전 두 경기의 승자가 또 결승전에서 맞붙게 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첫 번째 사 강전 광주 문정여고 정윤희 선수 대 대구 학남고의 배보빈 선수의 대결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왼손 볼러와 오른손 볼러의 또 대결도 흥미진진한 또 대, 어, 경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자, 이번 대회 모든 참가 선수들이 이제 개인전부터 시작해서 이 인조전, 삼 인조전, 오 인조전을 모두 거쳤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개인 종합 이제 상위 열 명의 선수가 마스터즈 십 강에 올랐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 선수들은 어, 개인전과 이 인조, 삼 인조, 오 인조까지 스물네 게임을 통틀어서 십 강을 뽑은 다음에 오늘 아침에 또 열 게임을 치러서 사 강을 토너먼트에 다시 진-, 진출한 선수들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어, 이 선수들이야말로 또, 어, 실력이 전부 다 겸비된 선수지 않을까 봅니다. 자, 정윤희 선수 투구합니다.
정윤희 선수부터 일 프레임 출발합니다. 스트라이크로 시작하는 정윤희입니다.
네, 정윤희 선수. 어, 레인 공략도, 어, 연습 투구 때만큼 똑같은, 어, 라인 설정을 해서 좋은 스트라이크로 만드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예선 이 위로 사 강 토너먼트에 진출한 정윤희 선수인데요.
네, 그렇습니다.
아주 상큼한 출발을 보여줬습니다.
네, 뭐 표정 보십시오. 아주 그냥 멘탈이 꽉 잡혀 있습니다.
예.
어, 반대로 배보빈 선수는, 어, 사우스포, 어, 왼손 볼러거든요. 다른 라인을 사용하기 때문에 두 선수가 라-, 어, 라인이 겹치지 않기 때문에 아마 또 좋은 경기가 예상해 봅니다.
각기 스타일이 다른 두 선수의 대결이라서 볼만할 것 같습니다.
네,
배보빈의 일 프레임.
네, 네.
한 핀이 남습니다.
어, 예, 배보빈 선수 약간 두꺼워서 어, 육 번 핀이 남았거든요. 이제 왼손 볼러 같은 경우에는 한 육 번 핀이 남게 되면 좀 두껍다 예상하고요.
예.
그다음에 오른손 볼러가 쳤을 때 사 번 핀이 남게 되면 좀 두껍게 투구됐다 이렇게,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지금 배보빈 선수의 첫 투구를 보셨는데 어, 확실한 장단점이 좀 느껴지는데요. 정확도가 상당히 좋은 선수로 알려져 있고 어, 스피드가 조금 떨어지는 게 단점으로 꼽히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예, 그렇죠. 예. 대신에 이런 스피드가 떨어진 선수들은 지금 같은 경우 패턴에, 어, 사십, 저희 지금 하고 있는 게 사십육 비 패턴이거든요. 대한볼링협회에서 올해 열여섯 개 패턴을 공지하고 나서 오늘의, 어, 마스터즈 대회의, 어, 그 패턴은 사십육 비거든요. 근데 이 선수들이, 여자 선수들이 치기에는 좀 느린, 스피드가 느린 선수가 치기엔 조금 더 용이하지 않을까, 아, 예상이 됩니다.
예.
예.
그렇군요. 지난해 비해서는 올해 좀 타이밍이 일정해졌다는 또 발전 부분이 있다고 하는데 얼마만큼 보여줄까요?
야, 그렇죠. 아마 동계훈련을 꾸준하게 뭐 한 것 같습니다.
예.
아까 좀 인사이드로도 공략했거든요. 아니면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조금 바깥으로 됐는데, 아, 예.
이 프레임 칠 번이 넘어가지 않습니다.
어, 예. 아까 삼 번 레인보다는, 어, 이번 레인은 조금 한 열다섯 보드 바깥, 안, 바깥쪽으로 사용했거든요. 어, 그런데, 어, 홀수 레인에서는 육 번 핀, 어, 어, 짝수 레인에서는, 어, 그다음에 이번 레인에서는 십 번 남았거든요. 아마 공략 다, 다음 프레임에서는 조금, 어, 어, 패턴을 조금 바꿔서 아마 공략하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예. 삼 프레임 이후를 또 지켜보겠습니다. 자, 한 핀이 남아있는 상황. 놓치지 않았습니다.
네. 어, 이 선수들도 뭐 이렇게 십 강까지 올라온 선수들도 이렇게 핀 미스, 그다음에 스페어 미스를 거의 하지 않은 선수라고, 어, 예상해, 어, 해서 보셔도 무관할 것 같습니다.
예. 개인 종합 성적만 본다면 배보빈 선수가 전체 일 위, 정윤희 선수가 전체 삼 위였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 지금 마스터즈 사 강 토너먼트에 올라온 선수들 보니까 개인 종합 일, 이, 삼, 사 위 선수들이 다 올라왔어요.
다 올라왔습니다. 예, 예.
정말 강자 중에 강자들만이 올라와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투구 동작 보겠습니다. 네, 잘 투구됐고요.
이 프레임 역시 스트라이크 정윤희.
예. 어, 정윤희 선수는 뭐 본인의 어떠한 그 라인을 확실하게, 어, 정해놓고, 어, 스탠스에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네.
사실상 선수들이 올라가기 전에 본인이 사용할 라인을 결정을 짓고 올라가느냐, 어, 이 라인에 조금, 어, 결정 못 짓고 올라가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확실한 투구 동작이 나오냐 안 나오냐가 결정이 되거든요.
예.
어, 그에 의해서 정윤희 선수가 아, 좋은 투구 동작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렇군요. 더블로 초반 기세를 올리고 있는 정윤희 선수입니다.
네.
삼 프레임 던졌습니다.
아, 다시 잘 됐습니다. 아, 어, 예, 본인이, 예, 본인이 예상한 것보다 약간 좀 안쪽에 투구가 된 것 같거든요.
왼쪽에 두 핀을 남겼습니다. 예.
한, 본인이 예상한 건 한 열 번 정도 같은데 지금 보면 열하나, 열두, 요 이쪽 그 보여도로 이렇게, 어, 볼이 통과된 거 보니까 조금 두껍게 통과, 어, 투구가 된 것 같습니다.
예.
어, 요런 것들도 보면은 이제 본인의 어떤 심리 상태가, 어, 좌우지우지하지 않을까. 어.
자, 예, 스페어도, 예, 스페어도 어, 완벽하게 처리하고 있습니다.
두 핀을 겨냥합니다. 스페어 성공. 예. 오늘 사 강 토너먼트에 올라온 선수들 세 선수가 삼 학년인 가운데 유일하게 삼 학년이 아닌 선수 이 학년 정윤희 선수입니다.
네, 정, 예, 정윤 선수. 이 선수는 뭐 중학교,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두각이 나타난 선수거든요. 예, 배짱이 대단합니다.
예. 자, 배보빈 선수 이제 상대가 더블을 쳐놨기 때문에 일단 초반 조금 뒤져 있는 상황인데요.
아, 예, 그렇죠. 네. 음, 그렇죠.
삼 프레임 준비합니다.
그리고 예, 동작 보겠습니다.
삼 프레임.
살짝 떨궜는데 엄지를. 아, 예.
어, 스네이크 아이가 떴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지금 엄지를 타이밍 조금 빨리면서 손목이 많이 턴이 좀 빨랐거든요. 그러면서 안쪽에 떨어지면서 조금 어, 투구가 일, 일, 이 번 투구가 좀 두껍게 투구가 되면서 어, 안 좋은 스플릿이 연결됐습니다.
네. 자, 앞서 한 번은 십 번이 남았고 한 번은 칠 번이 남았었는데 그래서 주목이 됐었던 삼 프레임.
네. 네.
자, 칠 번과 십 번이 함께 서 있습니다.
그렇죠. 제일 자신 있는 핀을 일단 처리하고 다음 프레임을
칠 번을 공략했습니다.
기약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삼 프레임 먼저 오픈이 기록된 배보빈 선수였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두 학교가 다르지만 또 뒤, 뒤에 있는 지도자 김영림 코치와 또 정재희 코치가 또 친분이 또 돈독한 사이거든요.
네.
음. 근데 또 승부의 세계 냉정하지 않습니까?
그럼요.
네.
자, 오직 승자는 한 명이 될 거고요.
네, 그렇습니다.
결승에 갈 수 있는 선수는 한 선수만이 됩니다.
네. 타이밍만 조심하면 됩니다. 잘 투구됐습니다.
사 프레임.
이번에는 타이밍 좋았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좋습니다. 첫 번째 스트라이크.
예.
배보빈.
예, 아, 전 프레임의 어떠한 그 미스한 타이밍을 어, 이번 프레임에는 그거를 잘 어, 살려서 어, 투구 동작을 잘 이루, 어, 이뤄낸 것 같습니다.
네.
어, 저렇게 어, 배보빈 선수는 투구가 약간 던져지는 어떤 로프팅, 어, 로프트가 좀, 좀 돼야 본인만의 스타일이 나오거든요. 앞으로 뭐 대한민국 볼링을 짊어지고 갈 선수입니다.
예.
음. 자, 열 보드로 지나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좀 더 안쪽에 있는데요. 그래도 예, 예.
사 프레임 십 번이 섰습니다.
어, 십 번은 좀 얄밉죠. 이번 대회도 선수들이 이 사십육 비 패턴에 십 번 핀이 가장 많이 남는 핀이죠.
예.
어려워하는 핀. 어, 상대적으로 남자들은 십 번 핀이 여자 선수들 비해 조금 덜 남는데, 어, 어떠한 그런 롤 모션이나 로테이션 기술에 의해서 자주 유지되기 때문에 여자 선수 좀 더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
여자 선수들, 특히나 이제 오른손잡이 선수들에게 있어서 오늘 십 번을 얼마만큼 해결할 수 있느냐도 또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어, 반면에 또 그 스페어 처리는 남자 선수보다 여자 선수들이 더, 어, 확률이 더 높습니다.
예. 자, 나인 스페어로 기록이 된 사 프레임 정윤희 선수였습니다.
아마 뒤에서 이제 어, 김영민 코치가 어, 라인 변화에 대해서 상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정윤희 선수는 서울시설공단 홍혜니 선수를 롤 모델로 꼽았네요.
아, 그렇네요. 어, 스타일이 어, 홍 선수 왼손 볼러거든요. 어, 근데 그 스타일을 조금 더 어, 본인이 어, 많이 롤모델로 어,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어, 투구 동작 좋았습니다.
그렇군요.
아, 예.
오 프레임 다시 스트라이크를 재개합니다.
그렇죠. 지금처럼 정윤희 선수 약간 소심하게, 아, 좀 전에 삼 프레임, 사 프레임 좀 소심했었는데 스윙 동작이 지금은 본인이 원하는 대로 시원시원하게 어, 팔로스루를 가져감으로써 어, 볼의 에너지를 그대로 실려서 어, hitting을 하는 것 같, 보여줬거든요. 그러면서 완벽한 스트라이크로 연결됐는 것 같습니다.
예. 고도의 집중력을 보여줬던 정윤희 선수 스트라이크를 확인한 후에 이제 박수를 치면서 미소를 보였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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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런 미소는 자주 보지 않는데 오늘 좀 자주 보여주네요. <laughs>
네. 그만큼 이제 정윤희 선수 경기가 좀 잘 풀린다는 방증이 아닐까 싶은데요.
아, 그런, 예, 그렇습니다.
자, 이제 배보빈 선수의 투구를 보겠습니다.
예, 또 배보빈 선수 또 응수를 해야죠.
더블 기회.
예, 타이밍만 제대로 나오면 됩니다. 아, 지금도 약간 좀 빨리 빠졌긴 빠졌는데, 아, 그렇네요.
오, 지금도 만만치 않은 스플릿이 발생했습니다.
예. 아, 손목 틸트가 오늘은 본인이 원하는 대로 어, 스트라이크 나올 때와 안 나올 때 그 보여지는 어떤 손목 틸트, 손목 돌아가는 게 그 타이밍이 완, 너무 많이 저, 차이가, 오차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아, 방금 전 투구는 좀 헤드핀을 두텁게 때리면서 자, 육 번, 칠 번, 십 번이 남았습니다.
네.
예, 두 핀만 처리가 됩니다.
아무래도 또 선수들은 이런 그, 이런 상황에 이런 조명과 이런 티비의 어떤 그 상황으로 인해서 본인들이 지금 타이밍이 빨랐는지 늦었는지 모를 거, 모를 수도 있습니다. 예, 이제 그런 것들을 뒤에서 있는 우리 이제, 어, 지도자분들이 설명을 많이 할 건데요.
예.
아마 많이 이제 머릿속이 아마 복잡할 걸로 <laughs> 예상이 됩니다.
티비 중계 방송 경기라는 점, 어, 이 좀 수많은 카메라 또 조명, 어, 이런 분위기에 좀 파-, 빨리 적응할 수 있느냐가 변수가 되겠죠.
네, 그럼요. 예. 야, 그렇죠. 예. 조금 조금씩 이제 좋아지고 있을 거로 예상하는데요.
예.
그래서 아, 지금도 약간 좀 안쪽으로 투구가 됐는데 복혀.
육 프레임.
예, 보겠습니다.
육 프레임 스트라이크!
예. 아, 이번 레인에서는 어, 배보빈 선수는 이제 본인만의 어떤 그 스타일대로 어, 레인이 그만큼 본인하고 딱 맞아떨어지기 때문에 완벽한 어떤 동작이 나오는데, 어, 삼 번 레인에서 우측 레인에서는 어, 본인이 좀 까다롭다고 생각해서 스윙 동작이 본인이 원하는 만큼 잘 나오지 않는 걸로 보여집니다.
예. 지금 삼, 사, 오, 육 프레임 결과가 지금 극명하게 갈리고 있어요.
네네.
왼쪽 레인에서는 모두 스트라이크, 오른쪽 레인에서는 모두 오픈이 됐습니다.
예, 그래서 배, 예, 그래서 배보빈 선수는 어, 다음 프레임의 삼, 삼 번 레인에서는 어, 어, 스탠스를 조금 이동하는 것이 조금 더 유리하지 않나 어, 생각됩니다.
예. 정윤희의 육 프레임.
자, 아주 중요한 쐐기 프레임으로 만들어 갈지 한번 보겠습니다.
두 번째 더블을 겨냥합니다.
아, 스윙 좋았는데요. 아, 예.
아, 넘어가요!
아, 예. 어, 메시지가 와서 어, 구 번 핀을 어, 액션으로 스트라이크 더블로 연결해 주네요.
더블! 네.
아, 이게 또 이렇게 또 핀이 넘어가면 선수들한테 오는 거는 어, 좀 두 배, 세 배 이상의 어떤 그 좋은 어떤 감정이 오지 않겠습니까? 예.
이런 것들이 좀 곁들여졌을 때 이제 장타가 나오는 거거든요.
예. 그럼요. 또 짜릿함 있지 않습니까?
네.
예. 좋은 감정으로 다음 프레임 임할 수 있는 어떤 계기가 마련된 것 같습니다.
예. 앞서 있던 정윤희 선수가 더 달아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칠 프레임.
아, 예.
터키까지 달립니다.
터키까지 연결하면서 아, 쐐기를 박는 어떠한 스트라이크로 지금 약간 틸트가 볼이 좀 움직임이 조금 본인이 예상한 것보다 조금 더 이렇게 좀 안으로 누웠거든요.
야. 예.
그런데 이제 어, 안쪽에 오일을 쪽 본인의 그 레인으로 만들어 가면서 어, 오일을 쪽 그걸 많이 이용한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팀 동료 또 코치들까지 아주 만족스러운 분위기가 우러나오고 있어요.
네네네. 음.
뭐 많은 또 귀빈들도 함께 하고 있는 경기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만큼 이 주목도가 높은 마스터스 사 강 토너먼트입니다.
네.
칠 프레임 배보빈 선수입니다.
자, 이번 따라가야 됩니다. 자, 따라가, 잘 들어왔거든요.
오른쪽 레인인데요. 배보빈 해결합니다.
예. 자, 이렇게 또 물러설 수 없죠. 배보빈 선수 더블로 응수하면서 팔 프레임까지 연결할 수 있는 어떤 또 교두보를 마련했거든요.
네, 자, 어려움이 계속해서 있었던 오른쪽 레인에서의 스트라이크 그리고 더블이라는 점 상당한 의미가 있는 투구였습니다.
네, 예. 어, 이제 투구하면서 이제 본인의 어떤 그런 심리 상태가 좀 많이 완화가 된 것 같습니다. 투구 동작 보니까 본인의 어떤 스타일대로 어, 스윙을 했거든요.
예, 터키에 도전하고 있는 팔 프레임 배보빈.
네. 본인만의 스타일로 그대로, 예, 갔습니다.
왼쪽 레인에서 결과가 좋았거든요.
아, 예.
아웃핀이군요.
아, 이번에도 좀 약간 두꺼워서 육 번 핀이 남았는데, 아, 배보빈 선수한테는 좀 안타까운 어떤 프레임이지 않을까.
추격을 위해서는 터키가 간절했던 상황.
예, 예, 타이밍도 완벽했습니다. 완벽했는데 완벽하고 다 모든 것이 다 완벽했다 해도 스트라이크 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예.
예, 나인 스페어.
네, 그렇습니다. 아직까지 어, 구, 십, 어, 프레임이 남아있기 때문에 배보빈 선수는 끝까지 어, 희망 잃지 않고 다음 프레임을 준비하고요. 또 반면에 정윤희 선수는 또 한 번에 또 쐐기가 될 수 있는 프레임을 연결할, 연결을 할 수 있는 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팔 프레임이 들어가는 정윤희.
음, 음, 큰 차이 없이 지금 이, 삼 등으로 이제 올라왔거든요.
예.
예, 실력 차이는 뭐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윤희 볼이 갑니다.
네, 잘 됐고요. 아, 예.
결과는 일곱 핀.
음, 그쪽에 지금 볼이 좀 어, 밀렸거든요. 입사 각도가 안 나오면서 조금 얇게 공략이 됐는데 본인의 실수인 건지 레인의 변화인 건지 제가 볼 때는 어, 투구 동작하면서 본인이 원하는 어떤 이 리프팅 동작, 아, 중약지를 들어 올리는 동작이 조금 좀 약해지지 않을까, 않았을까 예상됩니다. 투구 동작 좋았거든요.
예.
음, 스페어 처리. 아, 그럼요.
두 핀이 넘어갑니다. 첫 오픈.
또, 또 정윤희 선수가 배보빈 선수한테 또 기회를 한번 또 주는 걸로 보여집니다.
그러게요. 자, 팔 프레임 오픈 정윤희 선수였고요.
어.
이 오픈은 배보빈 선수에게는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런 부분들 또 심리적으로 또 영향을 받는 선수가 있고 또 안 받는 선수가 있을 텐데 분명 또 각자 이겨내야 할 부분입니다.
아, 그럼요. 있죠. 분명히 있죠. 아, 그럼요. 훌륭한 선수로 갈, 어떠한 선수로 가기 위한 어떠한 또, 어, 길이기 때문에 잘 이겨내야 됩니다.
예. 구 프레임 정윤희.
아우.
이번엔 좀 두꺼웠는데요.
네, 예, 두꺼웠습니다. 저, 어, 전 프레임에 어떤 영향이 있었을까요? <clears throat> 전 프레임 좀 얇아서, 어, 히팅이 좀 얇은, 어, 얇게 되면서 핀이 남았다면 이번에는, 어, 타이밍 조금 늦어지면서 lofting이 좀 강하게 됐거든요.
예.
그러면서, 어, 볼이 좀 더 안쪽으로 공략이 되면서, 어, 정윤희 선수한테는 또 행운이에요. 좀 스플릿이 날 수 있는 어떤 상황이었는데, 어, 핀 하나만 남았기 때문에 일단 정윤희 선수한테는, 어, 아직, 어, 좋은, 어, 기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도 다행이었습니다.
네. 어, 또 안쪽으로 됐는데요.
또 놓쳤어요.
아,
자, 연속 오픈 정윤희 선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저런 선수가 아닌데 아마 심리 상태가 조금 전에 핀미스, 팔 프레임에 핀미스한 것이 그대로 구 프레임까지 연결을 되지 않았을까, 어, 예상이 하거든요. 지금 본인이 예상한 것보다 많이 안쪽에 볼이 떨어졌습니다.
예.
사실 저런 것, 어, 우리 정, 정재희 코치도 깜짝 놀라는 표정이거든요. 저런 일이 발, 발생이 되지 않은 선수인데 어, 방송 어떤 대회다 보니까 본인이 많이 지금 심리 상태가 많이 좀 up down으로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어, 넉넉하게 앞서가던 정윤희 선수가 팔 프레임, 구 프레임 연속해서 틈을 보였는데요.
네. 음. 네, 네, 그렇습니다.
과연 이제 배보빈 선수가 어떻게 반응할 것인지.
배보빈, 네, 기회가 왔습니다. 배보빈 선수한테는 기회가 왔을 때 잡아야 되죠.
배보빈 기회를 잡아갑니다.
예, 그렇죠. 야, 기회가 왔을 때 또 기회를 잡는 선수가 또 훌륭한 선수입니다. 자, 저런 기회는 아무나 오지 않습니다. 예, 차분하게 기다리고 기다리다, 기다리다 보면 기회는 반드시 오거든요.
예.
예.
자, 점수차가 제법 좀 커 보였는데 이렇게 되면 십 프레임 끝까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거의, 예. 예, 지금 핀, 핀 차이는 거의, 어, 스크래치, 거의, 어, 비슷하지 않나 예상이 됩니다.
십 프레임 먼저 투구하는 배보빈 선수입니다.
음. 아무래도 또 먼저 투구하는 게 훨씬, 어, 좀 더 낫지 않을까? 매도 먼저 맞는 사람이 낫다고. 예, 예, 심리적으로.
심리적으로 예.
예.
뭐 축구에, 축구에서 승부차기 먼저 차는 게 낫다 그러잖아요.
누가 찰 것인가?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누가 찰 것인가, 누가 말 것인가. 예, 보겠습니다.
십 프레임 첫 번째 투구 중요합니다.
네, 투구 동작 좋았는데요. 들어와야 됩니다. 아, 야, 지금 너무 바깥쪽으로 공략이 됐거든요.
배보빈 여섯 핀.
근데 또 이런 과감성도 있어야 됩니다, 선수들한테는. 비록 이제 볼이 덜, 어, 덜 들어와서 스트라이크 연결이 안 됐지만, 어, 배보빈 선수는 아무래도 이런 동작으로 인해서 본인의 어떤 그 가치를 또 증명하려고 과감하게 공격적으로 아마 투구 동작을 할 걸로 예상하는데요.
예.
음.
십 프레임 첫 번째 투구 반드시 스트라이크가 필요했습니다만 많이 아쉽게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핀을 향해 갑니다. 모두 처리.
네, 그렇습니다. 아, 이제 배보빈 선수는 자력으로 승리하기는 조금 어렵고요.
예.
음, 정윤희 선수는 그냥, 어, 첫 번째 십 프레임 투구만 해도, 어, 승리로, 어, 이어질 것 같습니다.
백팔십삼 점까지 최대로 가능한 배보빈 선수이기 때문에 어, 정윤희 선수가 말씀 주신 대로 십 프레임에서 정말 놀라운 결과 어떤 이변이 아닌 이상 예, 실수만 하지 않는다면 정윤희 선수가 결승에 올라갈 수 있게 됐습니다.
음. 네. 네, 그럼요. 예. 정윤희 선수 반대로, 에, 반면에 정윤희 선수는 그렇죠. 팔 프레임과 구 프레임이 결승에 올라가서 저런 프레임이 나지 않도록 심리 상태를 잘 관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배보빈 마지막 투구 아홉 핀이 쓰러지면서 백팔십이 점으로 경기를 마치는 배보빈 선수입니다.
네. 네.
개인 종합 일 위로 마스터즈 십 강에 올랐었던 배보빈, 마스터즈 예선 삼 위로 사 강 토너먼트에 올라왔는데 자, 오늘 정윤희 선수를 맞아서 백팔십이 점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이제 승리가 눈앞에 와 있는 정윤희 선수의 십 프레임. 어, 사 강에 올라온 것만 해도 어, 대단한 성과라고 할 수 있겠죠.
아, 대단한 선수들이죠. 예, 맞습니다.
승리를 결정짓는 투구입니다. 스트라이크!
어, 승리가 구-, 굳어졌다는 어떤 느낌 때문에, 어, 십 프레임의 투구 동작은 왜 이렇게 시원했을까요?
아, 그 어느 때보다 좀 편안해 보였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 동작이, 어, 결승에서도 이어지면 아마, 아마도 좋은 어떠한 결과가 이어지지 않을까 예상하거든요.
예.
어, 지금 저런 마음, 저런, 저런 심리 상태를 계속 유지할 수 있는 게 또 사람이 좀 제일 어려운 부분 아니겠습니까? 예.
예. 정윤희 선수가 이번 대회 마스터즈 본인의 예상 순위를 이야기해달라고 했더니 삼 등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네.
굉장히 좀 겸손한 대답을 했는데, 아.
그렇네요. 음, 언니들한테 좀 양보하려고 했을까요?
<laughs> 언니를 꺾고 결승 진출이 확정돼 있습니다.
음, 그럼요. 양보는 없죠. 승부의 세계에서는요.
십 프레임 두 번째 투구 또 한 번 스트라이크!
네.
아, 정말 이제 편안해 보이네요.
그렇습니다. 선수들이 어, 투구를 하지만 점수를 예상 안 하는 선수 거의 없을 겁니다.
예.
그래서 내가 투- 스트라이크를 치면 이긴다, 스트라이크 못 치면 진다, 이런 이제 상황이 오게 되면 어, 그러면 이제 그, 그 프레임의 뭐 어떤 경기 결과가 결정이 됐지 않습니까?
예.
그럴 경우에는 저렇게 편안하게 투구를 할 수 있는 거죠.
사 강전 마지막 투구입니다. 정윤희.
자, 멋진 샷으로 마무리 할 것 같습니다. 네, 어우, 예.
여덟 핀.
어, 저 라인을 결승에 치기 위해서 어, 라인을 한번 점검했을까요?
자, 정윤희 선수가 이백구 점으로 마무리가 되면서 이백구 대 백팔십이.
어,
여자 십팔 세 이하부 마스터즈 사 강 첫 번째 경기 승자는 정윤희 선수였고요.
네, 그렇습니다.
정윤희 선수가 결승에 진출합니다.
네. 어, 진출 못했지만 어, 학남고등학교 배보빈 선수도 어, 위로를 해주고요.
예.
결승에 올라간 정윤희 선수는 어, 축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십팔 세 이하부 여자 선수들의 사 강전 첫 번째 경기가 이렇게 마무리됐습니다.
네.
예선 이 위 정윤희 선수가 예선 삼 위 배보빈 선수를 꺾고 결승에 선착했고요.
네.
이제 덕정고 백예담 대 삼산고 정믿음 선수의 승자와 결승에서 정윤희 선수가 대결을 펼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여자 십팔 세 이하부 마스터즈 사 강 토너먼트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사 강전 이렇게 확인을 하셨고요. 잠시 후에는 이제 여자 십팔 세 이하부 두 번째 사 강전이 계속됩니다. 백예담 대 정믿음 선수의 대결 잠시 후에 이어드리겠습니다.